Haven't planted, haven't planted. Hold on, hold on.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잘 먹겠습니다.
야, 이거 여기 개맛집인데 내가 봤을 때? 어? 느낌이 딱 오는데 그냥 이 비비면 느낌이 와. 이 개맛집이 딱 봐도, 아니 형 한번 비비는 거 보여주세요. 딱 봐도 개맛집인데?
우와?
근데 느낌 나지?
테이라 지려.
개맛집이야?
유튜버.
아.
그건 인정.
앞접시라는 걸 그래서 주신 거야?
아, 근데 앞접시에다가 수제국밥을 먹는 거야?
먹을 줄 몰라. 난 먹은 줄 몰라.
너 그거 해.
나경이 형 나와도 돼? 먹는지 보여주세요.
난 살짝 이런 맨밥을 일단 한번 넣어. 맨밥을 넣고 이렇게 국물을 고기랑 이렇게 같이 먹는 스타일 이렇게.
아, 너 그런 스타일?
오. 저는 애초에 밥이 말아져 있거든요. 그래서 국물이 걸쭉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약간 국물에 적셔갖고 먹는 스타일.
와.
끝났어?
진짜 끝냈어. 없어.
뚝배기가 꼈어?
진짜 무섭어.
그 말을 하면서 느낀 게 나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이제 슬 보고서
국밥 가지고 중국어라고? 내가 무슨 시다바리.
근데 테일아.
하하, 나 참. 예, 말씀하세요.
근데 뱀모 먹고 있었는데 이렇게 일어나 버리면 어떡해.
예? 형도 옆자리였잖아요.
난 그래서 앉아 있었잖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데모 형 미안해요.
미안해?
예.
잠깐만. 미안하면 어때? 안 거였지?
아니, 이게
야, 면도를 안 한 지 오래돼가. 야, 나 면도를 안 한 지 오래됐어.
아, 그 정도 괜찮아.
나도 면도 안 했어.
아, 솔직히 972 산티 존나 짜증나 죽겠네. 다른 번호로 한 다음에 위를 붙이고 가야지. 왜 그냥 숫자만 저렇게 해가지고.
아, 그러네?
유니폼 디자인을 또 혼자 바꿔버리니까 열받잖아.
아, 짜친다.
개짜치잖아. 혼자. 짭 같잖아.
예?
해리선?
예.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아! 어.
왜? 형이랑 손잡기 싫어?
어. 아! 아, 진짜. 아니, 이렇게 한 다음에 엉덩이 존나 아프네.
알았어, 빨리 와. 같이 가. 아니, 같이 가.
싫어요. 오! 어!
오, 오, 오,
그래, 아니 뭐 내가
이빠새.
아! 왜? 왜?
그냥 귀여워. 귀여워.
그만하세요, 형님.
와우.
왜?
와우.
야, 백암순대국 가서 말아서를.
일어나야지.
예? 왜요?
왜 계단에 앉아있어? 앉아있으려면 안에 앉아있어야지.
아, 그럴까요?
형은 제로 콜라?
제로 콜라요?
나도 제로 콜라.
제로 콜라라고 몸에 뭐 칼로리가 없는 줄 아나? 이거 다 당이야, 당. 몸에 안 좋은 걸 그렇게 먹으려 그래. 물 먹으면 되는데.
그래, 고마워.
아니 구칠아 하기 싫은 말을 하지 우리가 할게.
예? 제가 언제 하기 싫다 그랬어요?
내가 침 뱉었어 구칠아?
예.
난 테일이 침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 테일이 귀엽잖아.
구칠아 진심인데 침 뱉었어.
예? 안 뱉었어. 내가 왜 뱉어? 진심으로 물어보는 거 개킹 받네, 씨.
니 뱉었지?
야, 형 먹으면 안 돼? 아니 테일이 침을 못 먹는 거야?
나 삐졌다.
야, 근데 너 일로 와봐.
예? 예? 절로 가. 잠시만요.
너 와봐봐.
왜요?
뱉었어?
예?
뱉었어?
침이요?
낙인이 거에 뱉었어? 왜 안 뱉었어? 다 먹네?
맛이 좀 다른데?
그거? 그거 살짝 순댓국 살짝 섞였을 거야.
왜 이렇게 오버하는 거야?
아니에요.
아니야?
네.
진실된 방송이냐?
진짜 진실하게 가요 그러면?
어. 여자친구 숨긴 기분이 어때?
어제 오셨잖아.
스클? 친구 up.
요 앞에서 손 잡으시고 나 오늘 늦게 끝날 것 같아. 미안해.
아, 어지럽네. 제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제발.
성탄 형이 근데 진짜 나쁘다.
그쵸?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공개를 하냐?
충격적인 건 엊그저께 오신 분이랑 어제 오신 분이랑 달라요.
제발 그랬으면 아니 그 제발 그랬으면 좋겠는 게 아니라 아니 잠시만. 여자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네.
눈을 가려준 수류탄! 시야
Let's go, let's go. Ready, go, go, go. 가라. 3, 2, 1.
잘 안 보일 거야. 재장전. 재장전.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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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 He's ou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머리 또 맞았네. 레이나, can you flash you? Flash you here? Open door?
재장전 중.
Yeah. 3, 2, 1.
시야를 훔쳐줘. 우리다.
공포를 맞이해.
No! Minus 68. Omen. I think 2A now. We go C, we go C. We need to go C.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이. 야, heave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e win, we win.
아직이야.
이겼는데? 뭐하냐 얘네? What? What?
월
<laughs> 뭐하냐 이 새끼야!
슈링크 오페 아빠인지
We can go, we can go, we can go. 아, 오케이, 오케이. Paranoia heaven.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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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Seven, seven. Okay,
안녕하세요. 오멘 TP.
안녕하세요.
오멘의 paranoia careful.
아멘 no para.
메메메메 메오메
지랄하지 마. 와, 왜 그러세요? I smoke like smoke here. Club, you smoke water. I smoke city, okay? I smoke here. And the lazy, you can ulti point take and go C.
슈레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Wait, wait, wait. Side, side, C side. C main, C main, C main, C main.
슬립 슬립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공포를 맞이해라.
왜 안 들어와? 아, smoke를 C main에 썼어야 됐나?
공수 교대.
I can kill tree. Don't die, don't die, don't die.
스파이크 설치.
Smoke tree. 아, one, one double. Just side, go one side, one side, one side, one side, one.
저쪽이야.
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 main, he main.
Main, main, main.
나이스
아, 뭔가 이상하다. 아, 이겼으니까 됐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Paranoia. Nice.
나이스.
수비팀 승리.
아, GG. 뭔가 존나 바빴다. 바이퍼 wall을 엿다 깔았어? 그러면 나 고스더라.
Careful B, careful.
No B, no B, no B. Care mid, care mid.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Bomb drop where?
여기 스파이크야.
Okay. Be inside. On, be inside. Help, help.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Smoke one more. Watching right side, please. Nice. 3,400원. 이러면 그냥 B main clear, clear A. 아, 2 2 2. One heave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I think screen or side.
Screen, screen, maybe screen.
Okay.
Nice, nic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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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nice.
Smoke.
He broken trap.
Break the door, please.
I can't, I can't.
Tunnel.
Elbow.
Elbow and side. Elbow. Elbow and main. 아, 이걸 지네.
Oh, B main, B main. One B main, one heaven.
I go.
적군이 한 명
Nice, nice.
Oh, nice. I together, I together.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Oh, man.
Can we go, Cypher? You go firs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o info.
Heaven, maybe heaven. Heaven city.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어디 안 간다니까.
Nice.
Almost, almost. I'm eating, I'm eating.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 main, B main, last one.
Don't die. No pick, no pick. You go first.
3, 2, 1.
Nice.
끝냈네.
Just go, just go.
난 나가 그냥. One vent.
One more, one more wins, one more wins.
Sheriff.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You got more city. I flash.
I can ulti, I can ulti.
Okay, ulti first, ulti first.
다들 어디 숨어 있지?
We go B, we go B, we go B.
Okay, we go B. City, no, city down, city down.
I stay heaven, I stay heaven.
B main planting, okay, hold this ball, please.
Oh, out. Nice.
Fucking stupid!
Can you come inside smoke?
Smoke down, I flash. Smoke down, I flash.
Okay.
3, 2, 1.
Nice. 깔끔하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NT.
Here up. Let's go side. Side clear, side clear, side clear.
Heaven planting, heaven planting, hold.
나 어디 안 간다니까.
Don't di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 차례야.
야, 개잘 갔다. 한번 이거 좀.
Heaven planting.
와!
아,
공격팀 승리.
지렸다, 뭐야 이거. 야, 이거 맨날 눌렀어야 되는데. 아, 살짝 흥분했네.
But to take on the world is the only thing that we know how to do. I've got dreams of finding out what all of this is for.